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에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요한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아멘. 할렐루야. 에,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또 예배로 승리하는 그런 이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 수요 예배는 우리 황준사님이 했지요. 제가 예배 끝나는 시간 보니까 여덟 시 십삼 분에 마치더라고요. 그래서 야, 여러분들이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아, 찬양을 해서 예배 들어가는 시간이 뭐 찬양서부터 찬양 이십 분 정도 혹은 뭐 한 십칠 분, 십팔 분 그 정도 하고, 에, 그래서 말씀 들어가면은 읽고 들어가는 시간이 오십삼 분에서 오십오 분 요 사이에 들어가요. 뭐 지난주 수요일도 어, 저도 영상으로 예배를 드렸어요. 영상으로. 그래서 에, 제가 제일 처음에 들어간, 가, 가서 보니까 한 사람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에, 예배 정시간에. 그러니까 거의 수요 예배를 제 시간에 다 안 드린다는 거죠. 그죠? 예배에 오신 분들만 드리고, 뭐 처음에는 어, 뭐 그 시간 드렸겠지만은, 에, 그만큼 우리가, 어, 벌써 한 삼월서부터 그렇게 드렸으니까 육 개월이 지나갔잖아요. 여기 모니터 좀 좀 잘 들리게 해주세요. 모니터가 지금 소리가 안 들려요, 잘. 모니터가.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아마 이 수요 예배 드리는 거가 어, 그만큼 뭐 지금 한 이십여 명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만은, 예, 그렇죠. 어, 대표들만 나오신 것 같아요. 대표들만. 어, 특별하게 그렇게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여덟 시 십삼 분에 맞춰서 아, 되게 빨리 끝났다 그랬습니다. 오늘도 제가 그 시간에 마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수요일 날마다 전도사님 보고 설교하라면 좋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 두 분이니까 한 번씩 돌아가면서, 또 아직 뭐 수련 목회자는 아니고 어, 대학원 지금 어, 삼 학기 예, 혹은 이 학기 마쳤지요. 그래서 이제 사 학기 들어가죠. 그죠? 전도사님은 다음 학기에 이제 뭐 곧 들어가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그런 그 훈련의 시간입니다만은, 어, 우리 교회에서 제가 이종관 목사님 그 수련 목회자 할 때도 그랬습니다만 설교를 자주 시켰어요. 또, 어, 특별하게 헌신 예배 있으면 좀 부-, 그쪽에도 부탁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제 그렇게 이제 드렸던 것이고, 또 우리 장선전 목사님이나 어, 또 박지훈 목사님 같은 경우에도 훈련할 때 거의 일 년 동안 예배 사이에 돌아가면서 보고, 또 설교도 한 주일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대예배 설교를 하고, 저는 축도만 하고 그랬잖아요. 이제 그렇게 훈련을 했기 때문에 지금 뭐 미국에 유학 가 있고 또 세광교회 가 있지만 또 그런 것이 훈련이 되니까, 아무래도 훈련을 받은, 한, 받은 거하고 그렇지 않은 거하고 다르니까요. 어, 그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어, 설교를 우리 전도사님들도 이제 신학 공부 어느 정도 좀 했으니까 좀 하시는 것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시는 것도 좀 본인들한테도 도움이 되겠다, 그런 생각을 그 지난주 수요일 예배를 드리면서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뭐 설교를 길게 하고 짧, 짧게 하느냐, 뭐 중요한 것은 아니죠. 뭐 짧게 할 수도 있고 길게 할 수도 있어요. 어, 제가 오늘 뭐 우리 잠깐 모여서 말씀을 준비하고 나누는 시간을 때 제가 그런 얘기했더니 어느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도 제일 처음에 수요일 날 설교를 했는데 그때 기억이 나더래. 뭔진 모르지만 그날 저녁에 뭐 축구인가 했었대요. 월드컵 예선전인지 월드컵인지 축구를 했었고, 근데 마침 뭐 월드컵은 아닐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배 시간이 일곱 시 반에서 일곱 시로 바뀌어질 때래요. 그러니까 구월쯤이라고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제가 들으면서. 그래서 어, 바뀌어질 때면 설교해서 예배를 일곱 시 반에서 일곱 시로 바뀌어져 당겨진 거잖아요. 설교를 딱 해서 어, 마치고 어, 이제 인사하러 나가는데 그때 교인들이 예배하러 오는 사람이 있더래. 잊어먹고 일곱 시 반인 줄 알고 그렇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에, 그랬더니 여기 소망교회 이규용 목사님이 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도 첫 설교한 걸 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 거기는 또 이렇게 당겨진 게 아니고 음, 늦춰졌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문제가 생겨요. 근데 딱 이십구 분 삼십 분 했대. 예배를, 예배를 인도해 하래서 그렇게 전도사로 있을 때 잊어먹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에, 어떻게 보면 음, 설교 처음으로 시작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기억이 되는 거잖아요. 또 아마 훈련되면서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은 어떤 면에서 보면 훈련이에요. 훈련. 그래서 자꾸 우리 자신들을 누가 훈련시켜주는 것도 훈련이지만 내가 내 자신을 잘 훈련해 가야 돼요. 그래야지 그게 몸에 익을 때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몸에 익을 때. 그게 그래야지 생활이 되는 거예요. 기도도 자꾸 훈련하면 몸에 익어서 오늘 기도에 대한 얘기 나오지만 우리가 이렇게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늘 그렇게 신앙이 생활화되어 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성령, 이런 제목으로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는 서론적으로 얘기했고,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 예수님이 유언한 것은 아니지만 마지막 유언은 마태복음 마지막 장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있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러셨어요. 그 말씀 우리가 흔히 유언까지 그러는데, 뭐 부활 승천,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에 하신 그런 말씀 마태가 기록하고 있지만, 누가는 누가는 오늘 누가복음 사도행전 일 장에 말씀하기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잖아요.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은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말씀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 물론 사람의 몸을 갖고 계시다가 남기신 말씀은 뭐 십자가에서 칠언이 있죠. 일곱 가지 말씀이 있지만은 좀 이 땅에서 떠나서 하늘 보좌로 가셔요. 그 예수님은 우리가 다시는 그렇게 볼 수 없지요. 왜 예수님은 거기 가셨으니까. 이제는 뭐 예수님이 오시는 게 아니니까. 다시 오셔야지만 예수님 오시니까. 다시 오실 때 우리가 예수님 맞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한 그러한 아주 뭐 마지막 말씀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마지막에 그 남기는 거잖아요. 그냥 꼭 남겨야 할 말, 꼭 필요한 게 뭘까? 이 땅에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오늘 뭐 열한 사도의 이름도 나오고 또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십사 절에 보니까 여자들과 또 예수님의 아우들도 같이 있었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사람 이런 이런 사람들에게 특별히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정말 필요한 게 뭘까? 그걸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정말 마지막에 필요할 게 뭘까? 예수님이 이제 가시는 거잖아요. 하늘 보좌를 향해서 가시는 거예요. 보좌를 버리고 오셔 사람의 몸으로 천하게 오셨다가 보좌를 향해서 가셨어요. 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 이후에는 이제 성령으로 하시는 거죠. 성령으로 여기 누가에게 했기 때문에 사도행전을 기록했잖아요. 디모데서에 보면 성령으로 감동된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기록했다. 성경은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랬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뭘까? 필요한 것은 성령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 몸으로 오셨을 때 그때에 정말 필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몸으로 오신 예수를 만나서 제자들이 열두 명의 제자들이 있잖아요. 몸으로 오신 예수를 만났는데도 가룟 유다와 같이 오늘 읽지 않았지만 예수를 팔아먹었잖아요. 몸으로 오신 예수 만났으니 그 시대 산 사람만 예수만, 몸으로 오신 예수를 만난 거예요. 그 이전 시대에는 뭐예요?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구약에. 절대 개별적으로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사야를 통하여서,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에스겔을 통하여서, 모세를 통하여서, 응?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그 시대에는 뭐냐면 구약의 시대, 아버지 시대에는 성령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시대에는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출애굽기에 강해할 때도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 만나뵙고 어, 돌판을 써가지고 너무 얼굴이 환해서 못 만나니까 뭐 멀리서 모세에게만 말씀하시옵소서, 두려워 떨어서 번개와 내상이 막지니까 우리가 그 말을 들으리이다 그랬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나 지금 시대에는 하나님이 구약의 선지자들을 말씀하니까 그렇게 말씀하시진 않아요. 예수님이 오신 그 시대처럼, 그렇게 몸으로 오신 그 시대처럼 예수님 만나야지 예수님 말씀 듣잖아요. 그렇게, 그렇게 만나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가셔서 성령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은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리라 그랬어요. 보혜사 성령. 그 성령이 오셔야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구약시대에는 아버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구나. 예수님 몸을 입고 오셨을 때는 아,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예수님으로 그때는 그렇게 말씀하셨구나. 예수님을 가시고 난 다음에는 지금은 아, 이제 성령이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계시고 구세주 예수님이 계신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오늘의 시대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가시면은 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겠느냐. 그걸 예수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성령이라는 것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 삼위 되시는 영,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셔요. 다시 말하면 구약에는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예수님 시대에는 예수님 주님을 만나야 되고, 그 후에는 성령, 성령, 하나님의 거룩한 영인 성령을 우리가 만나야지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성령을 거역하는 자는 사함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셨걸랑요. 예수님 거역한 사람, 예수님 십자가 죽인 사람 사함 받았어요. 하나님 아버지, 자, 아버지 말씀 안 들어서 징계도 받고 막 불 나와서 삼키기도 하고 땅이 갈라져 꺼지기도 하고, 응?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성령의 시대에, 성령의 시대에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를 잘 알고 그렇게 했지만 성령의 시대에는 뭐예요? 성령 마지막으로 오신 하나님의 영으로 오신 하나님인데 이 하나님을 거부하면은 더 이상 사함 받을 수 있는 일이 생겨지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내가 가면, 물론 이 성령은 구약의 아버지 하나님과 같이 계셨고 예수님과도 같이 계셨고 그러신 하나님이시에요. 그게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 성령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는 거죠. 성령이.
그래서 승천하시기 전에 꼭 하신 말씀이 성령을 받으라고 기다려라. 사 절에도 보면 예수님 말씀 빨갛게 돼 있고, 저희 성경에 빨갛게 돼 있고, 요한의 세례를 얘기하면서 되어 있고, 칠 절에 때와 시기를 물었을 때에 그 때와 시기는 너희 알 바에 아니고 하고선 팔 절에 있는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한번 읽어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그래서 이 성령을 받아야지만, 성령을 받아야, 성령 받아야, 성령 세례를 받아라 오 절에 그것을 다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 줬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서 성령 세례를 받으리라. 그 성령 세례는 어떻게 받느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어요. 성령 받는 것은 능력 받는 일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우리가 능력이 우리 속에 있는 거예요. 능력이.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내 증인이 되리라. 누구의 증인이냐? 세상의 증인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증인한다. 예수님이 구세주시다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그걸 증언자로 쓴다는 거예요. 증언. 증언한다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예수님께서 정말 필요한 것이 뭐냐면 바로 성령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 받는 것이 우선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일보다, 뭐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 예수 믿으세요 할 수 있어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뭐냐 하면 성령 받고 그 일을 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도 물론 해야 되지만 성령을 의지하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예수 믿으시라고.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지 그걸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 믿으라고. 여러분 예전에는 뭐 지하철이고 버스고 예수천당 불신지옥 어? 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난 그게 좀 못마땅했었어요. 아, 꼭 저렇게 해야지 예수 믿나? 방법이 저것밖에 없나? 근데 그 사람들은 꼭 그러고 다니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가능합니까? 여러분들 시키면 하겠어요? 안 돼요, 그거. 근데 그 사람들은 해요. 그 사람들. 왜? 성령이 강권적으로 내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거 안 하면 안 되니까 사람들은 비아냥거리고 사람은 꼭 저래야지 예수 믿나 하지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성령이 막, 성령이. 그래서 성령을 먼저 받아야지만 성령 받는 일을 먼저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돈을 뭐 많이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일해야 되잖아요. 그죠? 한국 사람은 뭐 스물네 시간이 모자르잖아. 그렇게 다 벌어가지고 어디다 쓸는지 모르지만 스물네 시간이 모자라. 세계 어디 가도 스물네 시간 하는 나라는 없어요. 우리 뭐 밤 열두 시에 나가도 사다 먹을 수 있는데 유럽 같은 데 가보면요, 예전에 가서 뭐 좀 이렇게 뭐 하려고 해도 뭐 다 닫아가지고 사 먹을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쪼르륵 그냥 굶고 그 다음날 아침에 우리를 이렇게, 이렇게 인도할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은 이제 우리 캠핑카를 위해서 이천일 년도입니다만은 파리 세네강변에 거기 방가로에 갔다 거기를 얻어놨다. 그래서 거기서 자려고 한 거 자는 게 아니고 캠핑카에서 자야 되니까 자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움직여야 되니까 도저히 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뭐 우리가 급하게 얻을 수 있는 게 뭐냐 그랬더니 어, 싣고 가서 세네강변에 있는 그 방가로를 빌려가지고 여자들은 여기서 자고 남자들은 이쪽에서 자고 두 개를 빌려서 이제 그렇게 그때 이제 아홉 명이 갔었습니다만 세강교회 목사님하고 교인들하고 그 다음에 온양 한빛교회 목사님하고 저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갔는데 그 사람 보고 아침에 전화도 전화는 안 돼요. 그 전날 갈 때 우리 음, 못 먹겠으니까 못 먹었으니까 좀 뭐 라면이나 먹을 것 좀 가지고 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그 짐을 다 실어가지고 차에다 실어놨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아침에 또 일찍 오질 않는 거예요. 아침에 좀 왔으면 좋은데 그랬더니 공원이 무슨 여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그 시간 맞춰서 온대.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눈 빠져라. 시차 적응 안 돼가지고 밤 열두 시부터 일어나서 그냥 잠도 못 자고 있으면서 이제 그렇게 됐던 적이 있습니다. 에, 여러분, 우리 우리나라 사람이 왜 이만큼 잘 삽니까? 다른 나라 여덟 시간 일할 동안에 우리는 뭐 그냥 스물네 시간 일하는 데가 많아요. 음, 물론 거기에는 개별적으로 여덟 시간씩 돌아가면서 지금은 하지만 그렇게, 그렇게 우리는 뭐 아주 빡시게 돌려서 이만큼 그래도 성장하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벌, 벌, 버는 거예요. 일은 한 값만큼 우리가 얻게 돼 있으니까. 또 저녁 여섯 시 땡 끝나서 그 다음 사람은 일 점 오 배 주죠. 저녁은 일 점 오 배예요. 밤 시간에 하는 그 수당은 뭐 한 시간에 만 원 받았다고 한다면 저녁에는 한 시간에 만 오천 원 줘야 되걸요. 그래야지만 왜 퇴근 후에 하는 시간들이니까 그렇게 계산을 이제 해서 이제 이렇게 해, 이제 하게 돼 있죠. 또 그렇게 우리가 돈을 벌려면 열심히 일을 해서 한 것처럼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도 그렇게 성령 받기 위해서도 우리가 뭐 복음을 전하려면 해서 다른 거 없어 능력 받아야 돼.
능력 받아야 되고 복음을 받기 위해 복음 전하기 위해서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백이십 명 성도들이 모여서 말씀을 붙잡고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보면 오 절에 십오 절에 말씀하는 백이십 명 정도 됐다 그랬습니다. 백이십 명. 그래서 그 사람들이 열심히 말씀을 붙잡고 열심히 기도하고 기다렸을 때에 십 일 됐을 때에 성령을 받았다. 능력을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능력을 바, 바, 받게 되니까 그 사람들이 이 장에는 이제 능력 받는 그 장면을 이제 기록하고 있잖아요. 다음에 읽을 말씀입니다만은 그렇게 해서 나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을 봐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믿음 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건 뭐냐? 하여간 매일같이 기도해야 할 것이 뭐냐면 성령 받는 일을 기도해야 돼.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자격증은 저도 목사, 목사의, 목사의 자격증이 주어진 거 아니야? 세계상의 자격, 목사직이잖아요. 신학교 졸업하면요, 졸업할 때 설교 자격증이 주어집니다. 왜? 설교할 수 있는 자격증이. 네? 그러니까 목사가 되었으니까 목사의 자격증이 주어지는 거잖아요. 감리교 그 과정과 연수를 다 받으면서. 그러면 여러분 자격증은 의사도 의사 자격증이 있잖아요. 그건 평생의 의사 자격증 평생 쓰는 거예요. 전문가들은. 응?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성령 받는 거, 성령 능력 받는 거 이게 자격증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의 자격증이야. 할렐루야. 근데 이 자격증은 한 번 받는다고 해서 평생 쓰는 게 아니야. 그래서 힘든 거예요. 성령을 능력을 받았으면 평생 그게 능력이 안 나가고 내 속에 딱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 않걸랑요. 성령 능력 받아 자격이 주어졌어도 우리가 또 믿음 생활 현찮게 하고 뭐 기도 생활 현찮게 하고 말씀 보는 거 현찮게 하고 어? 예배 생활 현찮게 하고 그러면 능력이 사라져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따라 삶을 살 수 없다는 거죠. 우리의 생활 가운데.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한 자격증 하는데, 그래서 언제나 써먹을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성령의 충만함, 충만함을 받아. 예수님이 원하시는 건 뭐예요? 성령 충만한, 성령, 성령의 이 능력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능력은 어디에 주어져요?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오늘 한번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십사 절에 특별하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다음 주간서부터 학생들 교회학교 이렇게 성경학교는 못해도 심방도 하고 그런 시간들.